제일 짜증나는 상황이 뭐냐면 억울할 때. 실력 발휘까지 했으면 괜찮거든? 근데 뭔가 억울해. 실력 발휘를 못했어. 그 상황이 없어야 돼. 여러분들이 구평에 대해서 수능에 대해서 생각할 때는 온갖 변수들에 대해서 보통 생각을 안 해. 주변에 있는 친구들도 참 좋은 친구들만 있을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. 그렇게 안 될 때 여러분들은 멘탈이 나갑니다. 대각선에 있는 친구가 다리를 막 떨어. 거슬려? 듣기를 놓쳤어. 어, 너무 공포스럽다. 어머, 어떡해. <laughs> 여러분들 표정 너무 깜짝 놀랐어요. 다리를 떠는 친구가 없길 바라지 마세요. 변수는 무조건 있는 거거든. 소방차 소리. 어떤 애는 까마귀 소리. 불, 불났는데 어떻게 안 갈 수가 없잖아. 변수는 무조건 존재한다. 구평에 여러분이 변수를 경험하면 굉장히 럭키한 거예요. 변수를 만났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실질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보다 크게 생각하면 안 돼. 누가 다리를 떨어요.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돼. 눈으로 들어요? 귀로 듣잖아. 뭐 지진 났어요? 저 새끼 때문에 망했잖아. 이렇게 생각하면서 오십 퍼센트로 만들어. 그런 변수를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마인드 컨트롤 해야 돼. 그거조차, 그 실력조차 수능에선 측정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더 큰 변수가 아니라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돼.